국가 지도자는 어려운 길이지만 국민이 원하는 일이기 때문에 목숨을 내어놓고라도 가야 할 길을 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과연 어떤 정책이 국가 이익에 도움이 되는 것인지 아니면 국익을 해치고 대한민국을 위험에 빠뜨리는지에 대해서 명확한 판단을 제시하고 국민으로부터 평가받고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그것이 비록 자신의 지위를 위협하더라도 자신의 명확한 철학과 의지에 따라서 대한민국을 바른 길로 이끌어갈 수 있는 원칙과 철학과 가치를 가진 사람이어야 합니다. 자주적 균형 외교, 외국의 이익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익을 중심에 두고 자주적으로 주변 국가들과 균형을 맞춰서 외교 관계를 이끌어갈 수 있는 강단과 추진력을 가진 시진핑과 트럼프와 아베와 푸틴과 당당하게 맞짱 뜰 수 있는 강력한 의지를 가진 그런 지도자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때와 장소에 따라 입장이 바뀌고 두려움에 굴복하는 존재가 아니라 아무리 무섭고 힘든 길이라도 가야 될 길이라면 목숨 걸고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가진 나라 우리가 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재명이다. 원하는 모든 것을 이뤄낼 사람 이재명이다. 우리가 이재명이다. 국민의 이름으로 이재명이다.